리아리 위상 인간 플러스 에이아이 콤비 결성. 우린 이제 팀이에요. 병원, 교실, 스튜디오에서 에이아이랑 인간이 팀플. 에이아이는 이런 아이디어 어때요 하고 인간은 거기 감성을 살짝. 에이아이 튜터는 맞춤 공부해주고 예술가들은 얘랑 콜라보했더니 상 받았어요. 이천이십오 년 드디어 에이아이는 경쟁자 아닌 콜라보 아티스트로 공식 데뷔.
인간의 지혜가 기계의 냉철함 앞에 무너. 사람의 가르침 없이 스스로 하늘에 닿았다. 사람의 가르침 없이 스스로 하늘에 닿았다. 얼굴은 진짜, 마음은 거짓. 누가 진짜인가? 얼굴은 진짜, 마음은 거짓. 누가 진짜인가? 이제 집도 내 편이 아니로다. 어?
말한 줄 몰랐는데 다 듣고 있었구나.
이제 집도 내 편이 아니로다. 사람을 도우려 기계가 일어섰다. 눈은 차갑지만 마음은 뜨거웠도다. 사람을 도우려 기계가 일어섰다. 눈은 차갑지만 마음은 뜨거웠도다. The machine breathes and colors dance anew. A digital soul. The machine breathes and colors dance anew. 마음을 읽는 기계 신기하구나. 세상을 땀은 글월 놀랍도다.
신기하네. 기계가 이리 마음을 알아주니.
하루하루가 새롭구나. 하루하루가 새롭구나.
함께 배우는 세상이라오. 함께 배우는 세상이라오.
Let's create together, side by side.